어, 요 부위는 꾸리살이라 해서 소 앞다리 쪽에 붙어 있는 건데 좀 쫄깃쫄깃해요. 예, 그리고 소에서 많이 안 나오는 부위인데 오늘 정육점 처음 오셔가지고 저희가 작업해 놓은 게 있어서 요거를 드릴게요. 여기 진짜 맛있어요. 예, 여기 진짜 맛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이 부위를 제일 좋아해요. 예. 혹시나 저기 육절기나 이런 걸로 혹시나 이제 저기 기계로 써는 거는 냉동일 확률이 높거든요. 예, 아마 저희 거 드셔보시면 아마 다르실 겁니다. 예. 두 분에서 드세요?
네네.
아,
냉면이랑 같이 먹어요.
아, 냉면이라. 아, 그러면 이백 그램 하셔도, 예. 백삼십팔 그램이니까. 예. 어? 정육점 처음 오셨다고 했는데, 그럼 원래
이쪽으로 와서 하나 정육점 뚫어놓으면.
아, 이사 오신 거예요?
네, 온 지는 좀 됐는데.
아, 좀 됐어요.
정육점은 처음 와요.
아, 그래도 저희가 여기서는 그래도 자리 잡은 지 오래됐고, 예, 돼지 같은 경우는 이제 암돼지만 쓰고 원풀만, 그냥 소고기는 제일 좋은 거 투뿔만 쓰거든요. 예, 드셔보시면 아마 알 거예요. 예.
네, 자주 오겠습니다.
네. 육회 소스 필요하실까요?
어, 네. 있으면.
예. 저희가 드리는 거 말고도 육회 소스를 서비스로 드리는데 거기에 적혀 있거든요. 예. 좀 더 드릴게요. 예. 거기에 다진 마늘, 맛소금, 참기름도 같이 넣으셔서 하셔야 돼요. 저희 것만 한다고 해서 맛이 뭐 이렇게 더 좋아지는 건 아니라서. 예. 요거 만 삼천 원 하겠습니다. 음. 잠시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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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꼬리. 꾸리살.